어, 트럼프 대통령이 싫다면서 미국에서 좀 분리독립하자 이런 움직임이 최근에 좀 일고 있다고 합니다. 참 이색적인 움직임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등장하면서 어, 시작된 여러 가지 움직임 중에 하나죠. 어, 특히 미국 서부의 최대 경제 중심지인 캘리포니아에서 이미 분리독립 관련된 주민투표가 시작이 됐다. 아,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 미국 내에서 화제이고 이게 캘렉시트다. 뭐 이렇게 캘리포니아가 분리 exit 미국에서 한다. 뭐 그래서 그, 그렇게 이제 요약을 하고 있는데 캘리포니아 주가 미국에서 떠나서 이제 캐나다의 열한 번째 주가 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이 트럼프 대통령 등장한 이후에 펼쳐지고 있는 한 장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게 과연 뭐 현실성이 있는 건지 또 왜 그렇게 미국에서 분리독립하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까지 나온 건지 등 알아보겠습니다. 아, 아시아경제 기획취재부의 이현우 기자와 함께합니다. 자, 이현우 기자, 이게 뭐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 취임하고 나서 오히려 캐나다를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되라 뭐, 뭐, 그, 그, 그렇게 얘기한 거 그걸 기억하고 있는데 미국에서 오히려 어, 빠져나가서 캐나다로 속하겠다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laughs>
이거 참 이색적인 것 같은데 그 어떤 곳들이 그런 움직임을 펼치고 있고 배경은 뭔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지금 뭐 정치적 성향 문제나 또 관세 전쟁 이후의 경제적 피해로 인해서 이제 반 트럼프 정서가 미국 내에서 이제 깊어지고 있는 지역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도- 분리 독립에 가장 적극적인 지역은 이제 캘리포니아 지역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캐나다와 또 인접한 북동부 지역인 뭐 버몬트주나 뉴햄프셔, 메인주 등에서도 이제 아예 독립을 해서 캐나다에 편입되자 이런 목소리가 지금 정치권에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 네.
사실 이 독립 목소리가 나오는 주들 중에 제일 먼저 이제 분리 독립을 하자고 했던 곳은 역시 캘리포니아라고 하는데요.
네.
캘리포니아는 사실 트럼프 대통령 일 기 집권 시기인 이천십칠 년도에도 이제 분리 독립을 하자는 움직임이 한 차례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그때도 이미 움직임이 한번 있었군요.
예.
음.
곳이 또 미국에서는 민주당의 텃밭과 같은 곳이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 치하에 있느니 차라리 독립을 하자. <laughs> 뭐 이런 목소리가 좀 컸었다고 합니다.
<laughs> 예. 네.
당시에는 주민투표를 또 준비를 하던 와중에 바이든 대통령이 역으로 또 집권을 하게 되면서 이제 다시 사그라들었다가 이제 재점화가 된 그런 상황인데요.
음. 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올해 집권을 한 이후에는 아예 분리독립 주민투표 절차가 지금 시작이 된 상황입니다. 캘리포니아 주 내에서 서명운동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칠월 말까지 오십사만 명의 청원 서명을 모으게 되면은 분리독립위원회가 주의회에 설치가 된다고 하고요.
네. 네. 네.
그 이후에 이제 이천이십팔 년 분리독립 투표를 직접 이제 하게 될 걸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근데 이러한 캘리포니아주의 움직임에 캐나다 정계에서도 이 그럴 거면은 이제 분리독립하고서 차라리 캐나다 연방에 들어와라.
어허.
<laughs> 이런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캐나다 녹색당의 엘리자베스 메이 대표가 이제 최근 기자회견에서 캘리포니아는 이제 캐나다 열한 번째 주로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분리되고 싶어하는 나머지 주들도 다 합쳐가지고 아예 뭐 카스카디아라고 새 나라를 <laughs> 만들자 그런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네. 음. 아. 아. 아, 새로운 나라를 만들자는 얘기. 일부는 뭐 캐나다 연방에 편입하자는 얘기, 다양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어쨌든 공통점은 트럼프 대통령 정부에서는 못 살겠다 뭐 그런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참 좀 예, 심각하군요. 최근에 제가 어, 캐나다 밴쿠버에 좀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가서 보니까 곳곳에 그 캐나다 국기가 많이 걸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인한테 아니 여기 왜 이렇게 국기가 많이 걸려 있냐 제가 물어봤더니 미국 트럼프 대통령 이번에 등장한 이후에 새롭게 캐나다에 등장한 풍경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캐나다인들이 열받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국기를 달고 우리는 캐나다인이다. 이제 캐나다 어, 상품을 사자 뭐 이런 움직임 이런 것들이 훨씬 강해졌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아마 이런 맥락에서 마찬가지로 캐나다에서도 미국 주들한테 들어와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캘리포니아 하면 우리 어, 여러분들도 굉장히 익숙하고 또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곳이고 이게 면적으로 치면요 지금 어, 우리 대한민국의 네 배 정도 됩니다. 한반도로 치면 한 두 배, 굉장히 큰 주입니다. 만약에 이 캘리포니아 주가 진짜로 분리독립 투표해가지고 통과돼서 미국에서 떨어져 나오게 되면 이게 좀 상당히 좀 미국으로서도 골치 아픈 거 아닙니까?
네, 일단 주민투표가 가결이 될 경우에 일단 주의회와 주정부는 이제 중앙정부 말을 아예 안 듣겠다.
네,
뭐 아니면 아예 성조기를 떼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회적인 논란이 커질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정치적 논란은 좀 커질 수 있겠지만 이제 다만 이제 캘리포니아가 정말로 미국 연방을 탈퇴할 수 있느냐 이 문제는 좀 다른 문제라고 하는데요.
네.
미국은 과거 천팔백육십일 년에 남북전쟁을 겪은 이후에 이제 다시는 그런 내전이 일어나지 않도록 방지하기 위해서 캐나다보다 더 엄격하게 주 정부가 임의적으로 연방 탈퇴를 못하도록 헌법으로 막아놓은 상태입니다.
아,
천팔백육십구 년 십오 차 수정헌법 개정 당시에 각 주가 임의 탈퇴를 할 수 없도록 이제 조항을 넣어가지고 주민투표가 통과가 된다고 해도 캘리포니아주가 마음대로 일단 미국에서 떨어져 나가긴 힘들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다만 이제 지난 시간에 캐나다 앨버터주 이야기 드릴 때와 마찬가지로 만약에 캘리포니아가 독자적으로 그냥 우리 독립할 거다 이게 아니라 우리가 뭐 캐나다에 편입이 되겠다 아니면 다른 강대국에 편입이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좀 달라진 수가 있는데요.
네, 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외교적 문제가 될 수 있고 이제 자칫하면은 미국 내에서 정말 이제 내전이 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아하. 음. 극단적으로 봤을 때.
예, 그렇습니다.
네.
물론 그렇게 될 가능성은 매우 낮은 걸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지만요.
네.
일단은 캘리포니아가 만약에 정말로 떨어져 나가게 되면은 미국은 지디피가 엄청나게 줄어들 걸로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캐나다, 캘리포니아 한 주가 지난해 기준으로 이제 지디피 전체 이제 통계를 내보니까 사조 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천칠백칠십칠조 원을 기록을 했는데요.
네. 아, 엄청나네요.
예, 일본이 사조 백억 달러 정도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캘리포니아가 만약에 한 나라라고 치면은 일본을 제치고 세계 사 위를 기록한 셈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미국, 유럽연합, 중국, 그 다음이 이제 캘리포니아라는 건데요.
하하, 예. 미국이랑 뭐 맞짱 뜰만도 한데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캘리포니아 내에서는 또 일각에선 캐나다가 우리보다 못 사는데 우리가 굳이 거기 왜 들어가냐 이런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음. 별도로 그냥 우리끼리 나라를 하나 세우자 이런 얘기들도 어쨌든 이 분리독립 현실적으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현실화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런 움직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이색적이고 주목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예.
이게 어쨌든 독립운동 이 분리독립 분위기가 확 높아진 것이 트럼프 대통령 등장 이후 그리고 관세전쟁 때문이다. 그렇게 봐야 되나요? 어떤 이 트리거가 된 그런 계기 같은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 대통령 이 기 집권까지만 해도 뭐 그렇게까지 이 분리독립 분위기가 크진 않았었는데 가장 지금 뇌관이 된 거는 관세 전쟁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사실 이제 캘리포니아 지역의 경제는 사실 이제 아시아 지역 교역을 통해 이제 거기서 나오는 교역 수익이 주된 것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실리콘밸리의 아이티 산업도 이제 한 축을 담당을 하고 있지만 한국과 중국, 일본, 대만 등 아시아 수출 무역이 이제 주된 핵심 분야라고 합니다.
네.
근데 실제로 캘리포니아 항만 항구 지역들은 이제 이번 관세 전쟁 여파로 엄청나게 타격을 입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 집권 일 기 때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뭐 관세를 백사십오 퍼센트까지 올리고 또 중국이 이제 보복 관세로 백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올리면서 상당히 힘들어졌습니다.
네. 네.
물론 이제 지금은 중국과 협상이 타결이 돼서 다시 낮아지기는 했습니다만 이제 관세가 엄청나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한동안 중국으로 수출입되던 컨테이너선들이 완전히 멈췄었다고 합니다.
아하.
그래서 전체 물동량이 이 단기간 동안에 무려 삼십오 퍼센트가 감소를 했었다고 합니다.
음.
항만 노동자들도 상당히 많이 일자리를 잃었었고 이제 연계 수출입 산업들 전체가 거의 멈췄었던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굉장히 반발이 심했다고 했고 이게 결국엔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미국인들을 이렇게 못 살게까지 하면서 왜 관세 전쟁을 일으키냐 이렇게 되면서 분리독립 운동이 더 이제 불이 붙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주정부는 결국 이 트럼프 관세 전쟁이 위헌이라고 이제 법원에 소송을 내기도 했습니다.
음.
이게 결국 반 트럼프 시위로 또 번지게 되고 민주당 표가 결집이 되기 시작하면서 트럼프 행정부도 좀 심각하게 부담을 느끼기 시작을 했고요.
아마 이번에 중국하고 빠른 협상이 이제 이루어지게 된 배경도 이런 정치적 배경이 좀 있지 않을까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관세 전쟁 중국과의 관계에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뭐 백기를 들었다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을 정도로 지금 빠르게 에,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또 내렸죠. 변화를 줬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이 영향을 에, 분명히 끼쳤겠죠. 지금 이현우 기자 설명 들어보면 어쨌든 실제로 뭐 캘리포니아주가 분리독립을 할 가능성은 거의 없고, 어, 그런데도 이런 움직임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것은 상당히 이제 정치적인 어떤 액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아, 봐야 될 텐데, 그럼 앞으로 이게 뭐 그냥 이 정도로 그치는 건가요? 아니면 트럼프 입장에서 조금 또 다른 변화를 줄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이게 아마 이제 트럼프 행정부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제 또 커졌다가 작아졌다가를 반복을 하면서 이제 아마 각 주에서 결국 트럼프 행정부로부터 정치적 이득을 얻어내기 위한 하나의 예, 수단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압박하기 위한.
사실은 지금 이 미국의 분리독립운동이 캘리포니아, 캘렉시트에만 맞춰져 있지만 이제 지난 바이든 행정부 때는 반대로 이제 공화당의 텃밭인 텍사스에서 이제 분리독립운동이 심하게 일어났었습니다.
네. <laughs> 여차하면 서로 그냥 상대 당 저기 할 때는 다 분리독립 하나씩 카드 들고 일어나는군요.
예, 그래서 그때는 캘렉시트가 아니라 이제 택시트다. 뭐 그렇게 이제 슬로건이 붙었었는데요.
네.
이제 아무래도 이런 움직임 자체가 이제 미국은 연방 국가다 보니까 이제 각 지역구 그리고 특히 이제 정당들 입장에서는 지지층 결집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일종의 이제 행사처럼 여겨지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음. 네.
또 미국 대통령은 사 년 중임제다 보니까 대선이 끝난다 해도 결국 이제 사 년 뒤에 선거가 또 돌아올 거기 때문에 대선이 끝나자마자 이제 분리 독립운동 선언들을 하는 것으로 이제 정치적으로 집결을 하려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 특히 이제 주목을 받게 된 이유 중에 하나도 결국에는 트럼프 집권 이 기가 또 시작하자마자 트럼프 대통령이 전례가 없던 규모의 이제 대규모 관세 전쟁을 일으키다 보니까 미국 국민들이 그만큼 불안감이 크다는 걸 보여주려는 그런 부분도 있었던 걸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결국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대선에서 졌던 이유도 고금리와 고물가, 이중고가 이제 장기간 이어져서 그랬다는 평가가 많았었는데, 이제 트럼프 행정부의 결국에는 이제 민심들, 민심이 요구를 했던 건 물가를 좀 많이 낮춰달라. 예, 그 부분이었는데 오히려 관세 전쟁으로 물가가 엄청 뛰다 보니까 예, 반감이 너무 커졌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음. 네.
근데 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또 한편으로는 외부 시선이나 비판을 아랑곳하지 않고 이 관세 전쟁 문제에 있어서 예, 아들들을 동원을 해서 뭐 사적 이득을 취했다던가 뭐 가상화폐 투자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자꾸 보여지니까 이제 공화당 내에서도 사실 비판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이런 분리독립 운동이나 이제 미국 내 정치적 상황이 다른 나라와의 관세 전쟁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의 입지를 좁히면서 좀 이제 앞으로는 통상 협상이 좀 더 미국이 열리지 않을까 그런 지금 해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트럼프 대통령 뭐 초반에, 물론 지금도 초반이긴 하지만 엄청 몰아치면서 전 세계를 상대로 다 압박하는 흐름이었는데, 예, 안팎으로 이에 대한 후폭풍이 거세게 몰아치면서 앞으로 좀 여러 가지 변화가 있지 않을까 또 예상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캘렉시트, 트럼프 대통령 등장 이후에 일어난 캘리포니아주의 분리독립 운동 왜 일어났는지, 앞으로 전망은 또 어떻게 봐야 될 것인지 이현우 기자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